옷 정리에 최적화된 꿀템, 깔끔한 수납과 인테리어를 위한 최적의 선택. No 툴 텐분 컷. 공간 정리의 game changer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새 가구 조립 혹시 조립 난이도 극악 경험 있으신가요? 공구 찾아 헤매고 설명서와 씨름하다 진이 빠지셨던 기억 혹은 어렵게 완성해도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흔들거리는 가구에 현타 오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이제 이 모든 pain point를 코멧 홈 스탠드 행거 1단이 완벽하게 솔루션해드립니다. 공구는 필요 없습니다. 직관적인 설명서와 미니멀한 구성품 덕분에 단 10분 만에 뚝딱 조립이 가능하죠. 혼자서도 전혀 힘들이지 않고 초스피드 설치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견고한 스틸 소재와 wide한 바닥 지지대는 최대 20kg까지 안정적으로 support하며 흔들림 걱정 없는 steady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미니멀리즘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같이 어울리며 좁은 공간에서 도극강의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단 선반은 가방이나 슈즈를 깔끔하게 정리템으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까지 완벽하게 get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코멧 홈 스탠드 행거 1단으로 쉽고 견고하게 공간을 업그레이드하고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 quality를 맥시멈으로 끌어올려 보세요.